1872년 미국에 유학 중이던 모리 아리노리라는 일본인이 일본의 국어를 영어로 하자는 제안을 합니다. 훗날 일본 최초의 문부 대신이 되는 모리는 일본어가 문명국의 언어로 적합하지 않다고 주장했습니다. 당시 일본은 서양의 진출 앞에서 위기감을 느꼈고 빠른 문명화와 부국강병을 목표로 하고 있었습니다. 이때 문명화는 서양화를 의미하는 것이며 이를 위해서는 서양의 언어를 써야 한다는 것이 모리의 생각이었지요. 이런 모리의 주장은 많은 논란을 일으켰는데 그중 바바다스이라는 인물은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지금 일본인이 영어를 배우기에는 너무 많은 시간과 노력이 필요하므로 다른 해야 할 일들이 소홀해질 우려가 있다. 영어 학습은 돈과 시간, 노력이 드니 부유층에게 유리하며 일반 서민의 정치나 사회 참여가 어려워지는 격차를 낳을 것이다. 영어를 쓰고 안 쓰고에 따라 사람들 간의 의식의 분단이 생겨 국민의 일체감을 기르기 어렵다. 또한 니시야마네라는 학자는 1874년 명륙 잡지에 글을 투고하여 일본어의 가나 글자를 로마자로 바꿨으면 10가지 이점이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일본어 교육이 발전한다. 외국어를 학습하기 쉬워진다. 구어와 문어를 일치시킬 수 있다. 서민이 지식인이 쓴 글을 읽고 자기 의견을 낼 수 있게 된다. 가로쓰기가 시행되게 된다. 로마자 사용법을 확립시켜 서양인이 쓴 책을 쉽게 읽을 수 있다. 저술과 번역에 편리하다. 서양의 새로운 인쇄기술을 그대로 도입할 수 있다. 학술 용어나 외국 물품의 이름을 번역하지 않고 쓸 수 있다. 외국의 장점을 받아들이기 쉬워지고 일본의 좋은 점을 세계에 알릴 수 있게 된다. 이러한 니시의 주장에 대해 니시무라 시게키라는 학자는 다음과 같이 반론했습니다. 먼저 갑자기 알파벳으로 글자를 바꾸면 동음이의어의 혼란을 피하기 어렵다. 또 일본어가 한자와 가나를 병행하여 쓴 지 오래되어 사람들이 익숙한데 이것을 급작스레 바꾸면 매우 곤란해질 것이다. 그리고 지금까지 한자와 가나를 사용해 축적해온 문화적, 학문적 성과들을 잃어버릴 우려가 있다. 그러므로 니시무라는 급하게 문자를 바꾸기보다는 국민이 학문의 뜻을 두게 하는 것이 우선이고 그 후에 서서히 문자를 개량하는 일이 가능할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이외에도 많은 사람들이 영어 공용론을 비판하면서 국어 국자 문제라는 논쟁으로 발전했습니다. 이런 논쟁을 거치면서 한자와 히라가나를 병용하고 많은 서양의 개념어를 한자어로 번역해 쓰는 현재 일본의 국어의 모습이 정립되었습니다. 이때 일본의 국어를 영어로 쓰게 되었더라면 과연 현재 일본은 어떤 모습이 되었을까요? 또 정말로 영어를 국어로 쓰면 더 빨리 발전할 수 있었던 것일까요? 여러 가지 궁금증을 낳게 합니다.